자, 10번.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1번 보시면 limit x가 마이너스 8로 갈 때 세제곱근 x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8. 자, 그러면 어쨌든 이제 극한값을 구하는 기본은 이런 겁니다. 분모가 0 되면 무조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극한값을 구하려면 분모가 0이 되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모가 0이 되지 않으려면 어쨌든 분모가 0 되는 순간을 없애줘야 돼요. 그러니까 분모가 0 되는 순간 없애는 건 당연히 그게 사라지는 거죠. 사라지려면 분모 분자를 적당한 것으로 곱하거나 나누어서 이제 사라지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이제 1번 보시죠. 자, limit x가 마이너스 8로 갈 때 세제곱근 x 더하기 2분의 x 더하기 8이에요. x가 마이너스 8로 가면 세제곱근 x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8로 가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로 가요. 그럼 마이너스 2 더하기 2 하면 0으로 가죠. 따라서 분모가 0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가 0 되는 순간이 사라져야 극한값을 구할 수 있어요. 분수니까 분모 분자에 같은 수나 식을 곱해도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없애주기 위해서 얘가 x 더하기 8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x 더하기 8이 되려면 세제곱근 x가 x가 되려면 세제곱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 뭐가 돼야 되냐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의 형태가 돼야 돼요. 그럼 이런 형태가 되려면 a 더하기 b 곱하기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 이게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인 거니까 분모 분자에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에 해당하는 걸 곱하면 돼요. 즉 세제곱근 x의 제곱 빼기 2배의 세제곱근 x 더하기 2의 제곱을 곱하면 되는 거예요. 분모 분자에 세제곱근 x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세제곱근 x 더하기 2의 제곱. 자, 그러면 분모는 a 더하기 b 곱하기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이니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즉 뭐가 남을 거예요? 이 분모는 계산하면 x 더하기 8이 남을 거예요. 자, 그게 남도록 계산을 해준 거니까 그러면 분모에 x 더하기 8이 있고 분자에 x 더하기 8이 있으니까 분모 분자 x 더하기 8로 나눠주면 이건 사라져요. 되겠죠? 자, 그럼 결국 남는 건 뭐예요? X가 마이너스 8로 갈 때 세제곱근 x의 제곱 빼기 2배 세제곱근 x 더하기 2의 제곱만 남는 거죠. 그럼 x가 마이너스 8로 가면 세제곱근 x는 그렇죠, 마이너스 2로 가겠죠.
따라서 4 더하기 4 더하기 4니까 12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2번 뭐 별다르지 않습니다. 2번. 자, 2번도 별다르지 않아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무한히 커지겠죠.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무한히 커져요. 따라서 얘 무한대로 가고 얘 양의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그럼 양의 무한대에서 양의 무한대로 가는 걸 빼는 건, 그렇죠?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가는 걸 빼는 거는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x제곱 빼기 x다 그러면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예요. X 빼기 x다 그러면 0으로 수렴하는 거예요. X 빼기 x제곱이다 그러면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예요. 따라서 극한값을 구하려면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도 다른 형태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럼 다른 형태가 되게끔 하려면 얘를 이렇게 바라보는 거죠. 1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빼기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니까 분모 분자의 적당한 값을 곱해서 이 무한대 빼기 무한대 상황을 이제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적당한 값을 곱하면 될까? 생각하면 되는데 루트가 있는 것보단 없는 게 편하죠. 그래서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을 곱해주는 거예요. 루트가 사라지려면 이게 전체 제곱의 형태가 되면 되는 거니까 a 빼기 b 곱하기 a 더하기 b 하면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정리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분의 요거 계산하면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에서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을 뺀 형태가 나오겠죠. 다시 정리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는 여전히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분자는 x제곱 사라지고 1 사라지고 4x 더하기 4x 하니까 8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가 골치 아팠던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는 없어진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x가 무한대로 가면 얘 무한대로 가죠? 얘 무한대로 가죠? 더했어요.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얘도 무한대로 가죠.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가 되는 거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는 이제 수렴하는 형태로 바꿔서 생각해주면 돼요. 그죠? 그럼 수렴하는 형태로 바꾸려면 요 x가 사라져야 수렴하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 x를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렇죠. 분모 분자에 x분의 1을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럼 x를 사라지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x분의 1을 곱하는 거예요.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자는 8 되겠죠? 분모는 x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더하기 x분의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루트가 있고 얘는 없고, 따라서 루트가 같게 존재하면 이 루트를 하나로 합쳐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는 사실을 쓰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사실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아냐면 루트 x제곱이 절대값 x와 같다라는 걸 알아요. 즉 x가 0 이상이면 그냥 x, x가 0 미만이면 마이너스 x. 자, 그 말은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X는 루트 x제곱 또는 마이너스 루트 x제곱으로 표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X가 0 이상이면 루트 x제곱, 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루트 x제곱. 그럼 얘는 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죠. 따라서 항상 양수예요. 그러니까 요 녀석은 이렇게 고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자는 여전히 8이고요. 루트 x제곱분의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그죠? 보이죠? 자, 더하기 루트 x제곱 루트 x제곱 빼기 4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그러면 루트 있고 루트 있으니까 얘를 하나로 합쳐줄 수도 있어요. 그죠? 하나로 합쳐줄 수 있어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하나로 합쳐주면 루트에 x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이니까 1 더하기 x분의 4 더하기 x제곱분의 1 더하기 루트에 1 빼기 x분의 4 더하기 x제곱분의 1 분의 8.
그럼 x가 무한히 커지면 얘 0으로 가죠. 얘도 0으로 가요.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얘도 0으로 가고요. 얘도 0으로 가요. 얘는 1로 가고 1로 가고. 따라서 극한값을 구해봐라 그러면 루트 1로 가고 루트 1로 가고 얘는 8로 가고 2분의 8, 3 이렇게 보면 되겠죠. 되겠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는 이제 유리화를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로 바꿔서 생각하면 돼요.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3번. 자, 3번. 3번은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거죠. 자, x가 0으로 가요. 그죠? 그러면 x분의 1. 발산하겠죠? 분모가 0으로 가는 거니까. 극한값이 없어요. 1-x 더하기 1분의 1. 그죠? 역시 1 빼기 x 더하기 1이 x가 0으로 가면 1로 가는 거니까 1분의 1, 1 빼기 1분의 1이니까 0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극한값 없는 것에 0으로 수렴하는 것을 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잘 정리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법이 볼 수 있어요. 자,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자, 잘 정리한다라는 것 자체는 결국 통분해서 계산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곱하기 x 더하기 1분의 x. 자, 그럼 분모 분자에 똑같은 x가 있네요. 사라지는 거예요. 자, 분모가 0 되는 순간이 있으니까 그것을 사라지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뭐만 남아요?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더하기 1분의 1만 남는 거죠. 그럼 x가 0으로 가면 0으로 가고 x 더하기 1은 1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1분의 1, 1로 수렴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자, 그럼 4번. 자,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 x 빼기 1, 1 더하기 x 빼기 1분의 3. 자, 그러면 x가 1로 가면 얘가 0으로 수렴해요. 0으로 발산해요. 0으로 수렴해요. 그래서 x가 x-1로. 따라서 분모가 0으로 수렴하는 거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x-1이 사라지게끔 만들어야 돼요. 따라서 분자에 x-1과 똑같은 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분자에 있는 건 루트 x-1이니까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유리화해야 돼요. limit x가 1로 갈 때 유리화하면 당연히 분모 분자에 루트 x 더하기 1을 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 얘는 통분해서 정리하면 x 빼기 1, x 빼기 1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limit x가 1로 갈 때 루트 x 더하기 1 곱하기 x 빼기 1 분의 얘 정리하면 x 빼기 1 되겠죠. 그럼 얘는 x 더하기 2. 그러면 분모 분자 같은 게 생겨요. X가 1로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지 1인 건 아니잖아요. 따라서 x-1은 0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지 0인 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약분이 가능하죠. 그럼 뭐만 남아요? 루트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2가 남아요. 근데 x가 1로 가는 거예요. 따라서 루트 x는 루트 1로 가는 거고 2분의 3으로 수렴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상.